어, 지난 금요일이었죠. 우리 임혜숙 엔에스티 이사장을 전격적으로 과기정통부 장관으로 내정했습니다. 임혜숙 내정자가 자질이 없다거나 역량이 부족하다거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문제는 이만큼 문재인 정부는 불과 석 달 앞을 대비하지 못할 정도로 과학기술 관련 인사에 있어서 무책임하다는 것입니다. 다 아시다시피 작년 시월 이십이일 날 원광연 이사장이 해임한 이후 일월 하순이 되도록 석 달간 엔에스티 이사장 공석이었습니다. 거기에 우리 노조의 반대를 무릅쓰고 임혜숙 이사장을 사실 무리해서 이사장으로 임명했습니다. 그리고 석 달 만에 다시 그 이사장을 빼내가서 장관을 시키겠다고 하는 거예요. 적어도 과학기술 정책에 대해서 또 과학기술계 인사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계획성이 있었다면 이럴 수는 없는 겁니다. 뭔가 정상화하기 위해서 뭔가 좀 어, 정치적으로 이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서 과기부, 과기정통부 장관을 그냥 무난한 사람으로 교체함으로써 장관 인사에 한 명 좀 그렇게 추가함으로써 생색을 내는데 과기, 과학기술계를 덜러리로 삼았다는 생각밖에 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과학기술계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가 생각하는 바가 뭔지 열심히 이미 알았습니다. 참으로 개탄스럽고 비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지금 이제 오 년 차인데 우리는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어떠한 희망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.
오늘 제목이 문재인 정부의 무책임한 과학기술 정책에 연구원장은 분노한다 이렇게 하겠습니다. 문재인 정부의 무책임한 과학기술 정책 연구원장은 분노한다. 감사합니다.